여러 가지 내용 기억할 필요 없습니다. 소공동체는 무엇인가 물어보면 작은 교회 백 퍼센트입니다. 왜 그러냐면 소공동체는 우리가 단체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레지오니, 꾸리실료니 뭐 여러 가지 우리 교회 내에 있는 그 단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소공동체는 교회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공동체 운동은 왜 일어났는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게 소공동체입니다. 그러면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는가? 예수님께서 가장 원하신 교회. 사도들과 그 신자들이 함께 형제적 친교로 이루어진 그런 백성의 공동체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도들과 신자들이 분리되는 게 아니라 위계로 나눠지는 게 아니라 형제적 친교로 이루어진 그런 공동체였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가장 바랐던 교회의 원형이었습니다. 이런 교회다운 교회, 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것이 바로 소공동체 운동입니다. 그러면 이걸 달리 이야기하면 교회성 회복 운동입니다. 우리가 저번 달에 교회가 무엇인가 정의를 내렸죠. 성직자, 수도자, 평신도가 함께 친교로 이루어진, 사랑과 친교로 이루어진 하느님 백성의 공동체. 여기에 교회의 본질과 교회의 정체성이 드러나 있다고 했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은 뭐냐면 교회이냐 아니냐를 따지는 거죠. 교회의 본질은 뭐냐면 교회다우냐 안다우냐 따지는 거라고 했습니다. 교회의 정체성은 하느님 백성의 공동체. 그러니까 성직자와 수도자와 평신도가 함께 어우러지 안, 어우러지지가 않는 백성의 공동체라고 하면 교회라고 얘기할 수 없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친교가 이루어지지 않는 교회는 교회는 교회인데 교회답지 않은 교회. 이건 우리 내면 안에서 성찰해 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교회의 본질은 친교라고 했습니다. 이 친교가 전제되지 않으면 교회는 교회답지 않은 거예요. 우리가 신앙인이 신앙생활을 해도 금흑 긋고 경계하고 남을 편가르고 하면 내가 살고 있는 신앙생활은 신앙인답지 않게 살고 있다. 이런 것을 극복해서 참 교회다운 교회로 살고자 하는 게 소공동체. 이런 소공동체의 소, 소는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 번째 의미는 기초, 작은 자, 그 다음에 가난한 자, 그 다음에 소외된 자를 뜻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작은 자의 소를 의미합니다. 이거는 제이 차 바티칸 공의에서 정의를 내린 게 있습니다. 가난한 자를 우선적으로 선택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한마디로 얘기하면 가난을 놓치지 않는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우리 교회가 가난을 놓치면 교회의 가치를 잃어버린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세상적인 사람들처럼 똑같은 방식으로 세상의 번영을 추구하고 교회가 살아가야 할 가난을 놓치면 교회는 교회의 가치를 잃어버린다. 저는 사제로서 여러분들에게 고백한 건데 가난할 수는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삼시세끼 다 먹으니 신자들 다 이렇게 다 이렇게 해주지. 제가 가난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것이 부끄러워요. 가난의 삶을 살지 못합니다. 고백하면. 그런데 가난의 정신마저 놓치면 안 돼요. 이것은 예수님의 삶에서 비롯된 겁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올 때 번영된 모습으로 온 게 아니에요. 가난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 부유한 자를 구분하는 게 아닙니다. 부유한 이들 중에서도 영적으로 가난하고 정신적으로 피폐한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눈에 보이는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그런 작은 이들, 상처받고 고통받고 소외된 사람들, 그들을 위해 살다가 마지막 생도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어떻게 돌아가셨습니까? 아주 가난한 모습으로 돌아가셨어요.
예수님의 삶 자체가요, 가난입니다. 이 가난을 놓치면 교회의 가치를 잃어버린다. 그런 의미에서 이 소공동체의 소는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 그리고 동, 동떨어진 사람, 이런 사람들도 편안하게 올 수 있는 그런 공동체의 의미의 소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소는 규모가 작음을 뜻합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의 위기는 다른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규모가 작다가 갑자기 규모가 크다 보니까, 대형화되다 보니까 이 교회가 추구해야 할 본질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사목자와 신자들 간의 친교가 사라져버리고 신자와 신자와의 친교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목자가 노력을 해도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신부님들이 가장 혼자 그 신자들의 그 모든 것을 보면서 사목하기 위한 적정한 수가, 적정한 신자 수가 천오백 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삼천 명이 넘고 오천 명이 넘고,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만 명이 넘잖아요. 그러면 신부님이 아무리 의지적으로 노력을 해도 거기에 십 퍼센트의 사람만이 신, 이 사목자의 관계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나머지는 어떻, 어떻다? 다 익명화된 신자들. 그래서 성당에 미사는 오지만 싹 눈치 보면서 싹 빠지고, 내가 이 본당 신자라는 소속감 없어요. 그냥 주일날만 오는 거예요. 그럼 어떤 생각이 듭니까? 미사 오다가 무슨 조금 이 기분이 그러면 성당 안 나와. 그리고 성당에 안 나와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내가 안 나왔다라고 봐주는 사람도 없고 관심이 없어요. 그런데 본당이 그 사람을 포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당이 할 수 없는 이 친교를 어디서 한다? 소공동체사. 규모가 여덟 명, 열 명 이렇게 분리되잖아요. 그러면 성당에서 소외된 사람도 반장님들이 잘 구슬려가지고 와가지고 거기서 복음 나누기 하고 본당 소식 알려주고 서로 친교 나누고, 그러면 본당에서 느끼지 못했던 소속감을 얻을 수 있고, 그래서 규모의 작음, 그 소를 이야기합니다. 소공동체에 가장 복음 나누기 하는데 적정한 인원이 몇 명이냐? 가장 적정한 인원은 팔 명에서 열두 명입니다. 이 이상 돼버리면 그 안에서도 또 이렇게 소외된 사람이 생겨나는 거죠. 우리 신자분이, 신부님, 우리는 소공동체 모임 하는데 맨날 반장집에서만 하고, 이거 반장집도 한두 번이지 그냥 매월 반장집이고. 그러니 신부님이 조리실 하나만 어떻게 내놓으시면 그래가지고 <laughs> 조리실에서 했으면 그런 그 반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그 반원은 신부님, 아, 반모임은 좋은데 왜 꼭 복음 나누기를 해야 됩니까? 복음 나누기만 안 하면 말도 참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하고 재미있게 막 이렇게 하는데 복음 나누기 딱 할 때 되면 그냥 서로가 입 딱 닦아버리고. 이게 도저히 복음 나누기, 복음 나누기만 빼서 하면 좋지 않습니까? 그리고 왜 우리 반은 꼭 활동을 해야 합니까? 그냥 우리 신자들끼리 서로 기도나 하고 묵주기도 바치고 복음이나 읽고 하면 되지. 꼭 그냥 무슨 그냥 지역에서 활동하라고 그러고 그냥 동네 청소 그냥, 에? 환경미화하는 형제자매님 다 하는데 그냥 꼭 우리가 가서 동네 청소해야 되고 그래야 됩니까? 소공동체는 작은 교회라고 얘기했죠. 여기에 특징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소공동체는 가정에서 모인다. 가정은 교회의 출발점입니다. 우리 소공동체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고 그랬죠. 그러면 초대교회는 어디서부터 공동체가 형성이 됐느냐? 사도들은 집집마다 돌아가며 사도들의 가르침을 들으며 인간적, 사회적 문제를 토론하고 나누면서 살아갔다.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소공동체는 어디서 해야 한다고요? 가정에서 모인다. 두 번째는 눈에 보이는 주님의 현존, 감실이죠. 그리고 또 우리가 말씀을 곧 하느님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복음 나누기를 통해 가지고 내 가정에 하느님을 모시는 그 순간, 그래서 우리가 작은 교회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소공동체의 가장 핵심은 복음 나누기입니다. 제가 서귀포 성당에 있을 때 그 일본 주교님하고 신부님들이 왔어요. 자매들이 그 이렇게 나눔을 하다가 복음을 나누다가 막 울더라고요. 울어. 그러니까 이 자매님 울면서 얘기하니까 그 옆에 있는 자매님도 울고 그랬어요. 근데 거기에 참석했던 오츠카 주교님이라고 교토교구 교구장님, 교구장님도 울어요. 거기서. 그래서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왜 그러냐면 나눌 때 일본말로 나눈 게 아니라 한국말로 나누는 거예요. 복음을 나누는 그 순간 친교적 교류가 이루어져요. 근데 이거를 체험하느냐 안 체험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여기에 신자분들 중에서 주일날 미사오고 평일 미사는 꾸준히 오지만 소공동체 모임 참석하지 않는 신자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그 신자분들이 그 탓할 수가 있어요. 아, 열심한 신자분들이 왜 소공동체 모임 참석하지 않느냐. 그런데 달리 이야기하면 이분들이 만일 소공동체 모임에서 부활하신 주님이라고 하는 하나님 체험이 강렬하다고 하면 매일 새벽미사까지 오시는 분들이 한 달에 한 번 소공동체에 참석 안 하겠습니까? 아직까지 그 체험이 강렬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소공동체의 중요성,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 나누기를 통해 가지고 뭔가 모르게 정말 부활하신 주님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복음 나누기가 빠지면 어떻게 돼요? 단순한 활동단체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활동이 빠졌다면 뭐가 됩니까? 활동이 빠졌다. 가정에서 모인다, 복음 나누기를 하고 보평교회와 일치한다, 활동이 없다. 이거는 단순한 기도 모임이 됩니다. 네 번째는 보평교회와 일치. 보평교회와 일치를 하지 않는다. 뭐 예를 들면 가정에서 모이고 복음 나누기를 하고 활동만 하고 보평교회 성당이죠. 성당과 일치를 이루지 않는다. 하나가 빠졌다 라고 하면 뭐가 됩니까? 이거는요, 개신교회가 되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유기적으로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작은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소공동체의 특징을, 자, 첫 번째 시작, 가정에서 모인다. 두 번째, 복음 나누기를 한다. 세 번째, 활동을 한다. 네 번째, 보평교회와 일치한다. 이런 소공동체에 대해서 교황님들이 말씀하셨어요. 요한 바오로 육 세 교황님, 소공동체는 복음화의 터전이고 보평교회의 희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 소공동체는 소수 가정이나 인근 신자들이 기도와 성경 독서와 인간적 교회적 문제에 대한 토론을 하고 공동 책임을 도출하는 소수 신자들의 공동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시아 주교의 최종 선언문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소공동체는 우리 교회의 희망이고 그리고 우리 교회가 걸어가야 할 새로운 존재 양식이다. 여러분, 그 소공동체는요, 우리가 신앙인으로서 성당에 어떻습니까? 주일날 우리 오듯이 소공동체도 그러한 마음으로 참석을 해야 한다. 그래서 저도 노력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우리 반장님이나 우리 반원분들, 여러분들도 조금씩 노력을 해가지고 우리가 소공동체 모임을 활성화시키는데 서로 관심과 열성을 다 보였으면 좋을 것 같고, 정말 주님 보시기에 좋은 교회다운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다 같이 노력을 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